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FIDE 그랜드 스위스에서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7라운드 경기가 있었는데요. 이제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지나다 보니까 이제 선수들이 체력적으로 꽤나 이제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는 상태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하루의 휴식 기간이 있었다고 해도, 자, 근데 이게 온전히 쉴 수는 없고, 그러니까 바로 이제 다음 대회를 또 준비를 해야 되는 입장이겠어요. 자, 그렇다는 건 이제 체력적으로도 부담이 되고, 정말로 정신력이 강한 선수만 살아남는 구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자, 이 시점에서 이제 조금 희비가 갈리는 경우들이 꽤 있습니다. 자, 오늘 7라운드에서 나온 인도의 아르준 에리가이시와 독일의 마티아스 블루바움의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C4 English opening으로 시작이 됐고요. 자, 여기 E6하고 자, D5로 밀고 나오려는 준비를 합니다. 자, 백은 G3 하면서 자, 비숍을 긴 대각선 자, 배치하는 전략을 가지고 가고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제 백이 D4를 결정하게 되면서 카탈란 오프닝으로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퀸스 갬빗 거절해서 그러니까 백이 G3를 하면서 그러니까 비숍을 피앙케토한 형태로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럼 비숍을 E7 칸 전개하게 되고요. 자, 이러면은 폰을 잡는 오픈 카탈란 쪽으로 간다라고는 이해할 수 있겠고요. 자, 서로 간에 캐슬링 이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흑이 C4 폰을 잡죠. 자, 그 다음에 퀸 C2가 되면서 자, 백이 이 폰을 회수하려고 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약간 재밌는 게 나오죠. 자, 여기서 C6가 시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메인 진행으로는 여기서 이제 흑이 A6를 많이 선택을 하거든요. 자, 이거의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그러니까 상대에게 폰을 돌려주고 나서 이제 B5를 지체 없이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되면 퀸을 밀어내고 나서 이제 흑이 비숍을 B7 칸 전개할 수 있는 시간을 벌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상대가 이제 비숍을 긴 대각선 배치하면서 가지고자 했던 이 칸에 대한 그 컨트롤을 같이 비숍을 배치하면서 중화시켜 버릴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제 보통 이 전략을 방지하기 위해서 백이 상대가 A6로 B5를 노릴 때 A4 같은 형태로 경기를 많이 풀게 됩니다. 자, 이러면 핀이 있기 때문에 B5로 나오는 걸 억제할 수가 있겠고, 이제 흑은 이제 방향을 틀어서 비숍을 D7 경유해서 C6, 이렇게 이제 나오는 형태로 경기를 많이 풀어가게 돼요. 자, 이것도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제 비숍의 교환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이제 A4가 결정된 시점에서 백이 퀸사이드 쪽 공간을 조금 더 가져갈 수 있긴 하지만 B4 칸이 좀 약해지는 결과가 있겠습니다. 뭐 나중에라도 나이트가 뭐 C6 아니면 A6를 경유해서 나온 다음에 요 이제 B4 칸을 좀 이제 활동적으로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 선택된 라인은 C6였습니다. 자, 이것도 아이디어는 약간 비슷하다고 볼 수 있겠는데, 자, 근데 여기서 자, 흑이 B5로 나오게 되니까 이거는 그 세미슬라브 그 디펜스에서 그 메란 베리에이션과 좀 많이 유사해지거든요. 그러니까 메란 베리에이션의 어떤 아이디어를 차용해서 지금 경기를 풀고 있다. 그러니까 이 부분이 꽤 흥미로운 것 같아요. 간단하게 오프닝적인 부분을 짚고 넘어가자면, 그러니까 퀸스 갬빗 거절해서 그러니까 나이트 전개되고, 그러니까 흑이 여기서 C6를 하면서 이 트라이앵글 구조를 잡는, 그러니까 요걸 이제 세미슬라브라고 부르거든요. 자, 근데 이 경우라 그러면 밝은색 비숍에 대한 문제를 흑이 좀 가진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얘가 바깥으로 나오기 어려우니까요. 자, 근데 여기서 좀 개발이 돼 있기로 이제 흑이 그러니까 상대 비숍 전개를 보고 나서, 요것도 이제 한 가지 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상대가 움직이게 하고 그 다음 C4 폰을 잡는 이런 플레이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 비숍을 끌어들이면서 일단 수를 쓰게 만들고 이제 B5까지 밀 수가 있거든요. 자, 그럼 지체 없이 비숍을 B7 칸 전개하면서 자, 피앙케토를 확보할 수 있고, 자, 흑의 다음 전략은 A6로 구조 잡아놓고 나서 C5를 밀고 나오는 걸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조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세미슬라브의 그러니까 메란 베리에이션을 다소 차용한 듯한 좀 인상이 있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안 될 건 없죠. 왜냐면은 기본적으로 비숍을 B7 칸 전개해서 그러니까 상대와 일단 이 대각선을 좀 싸움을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이제 흑의 대응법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자, 그 다음에 결과적으로 흑은 또 C5 브레이크를 노리면서 이 백의 중앙을 공격하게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것도 좀 재밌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게 백이 약간 좀 딜레마에 걸리는 측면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앞서 봤던 그 세미슬라브 메란 같은 경우 백이 E4로 올라가면서 보통 이제 중앙 컨트롤을 가지고선 반격을 하는 경우가 많단 말이죠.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E4가 약간 어울리지 않는 게 자신의 비숍이 G2에 있거든요. 자, 이건 자신의 대각선을 막는 어떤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이게 생각보다 카탈란을 상대로 좀 유효한 전략인 것 같다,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짚어보면 여기서 이제 앞서 A6를 대응했던 것처럼 그러니까 바로 폰을 잡는 게 아니라 뭐 A4 뭐 이런 것도 좀 시도해 볼 수는 있거든요. 자, 이 경우도 B5가 뭐 피는 없다고 하더라도 이 대각선이 개방된다는 건 조금 그 위험 소지가 있겠습니다. 자, 지금은 이 룩을 지켜줄 수 있는 그러니까 방법이 없겠죠. 자, 그럼에도 이제 백이 A4를 하는 경우라면 B6를 해서 그러니까 이제 폰을 주고 나서 뭐 비숍을 A6 칸 전개한다거나, 그러니까 혹은 여기서도 비숍 B7 하고 뭐 C5로 나온다거나 뭐 이제 몇 가지 전략을 시도해 볼 수는 있겠어요. 자, 근데 시간 쓴 걸 봤을 때는 아르준도 약간 대비는 되어 있었던 것 같고요. 자, B5가 나왔을 때, 자, 퀸이 D3 칸 뒤로 빠지면서 진행이 됩니다. 조금 자연스러운 칸은 C2라고 할 수 있겠는데, 근데 이제 D3 칸에 있게 되면 이제 B5를 좀 걸어주면서 그러니까 상대의 뭐 C5 전진을 다소 좀 늦출 수 있는 기회는 있겠어요. 흑은 나이트를 D7 칸 전개했고요. 자, 백의 비숍이 E3 전개가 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이거는 다소 좀 이상한 형태의 전개라고는 할 수 있지만 그래도 이제 C5 칸을 컨트롤 한다는 게 뭐 한 가지 첫 번째 목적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지금 이게 나이트가 전개되기에는 이게 B4에 한 대 맞으면서 그러니까 상대에게 공간도 좀 내주고, 그 다음에 이 B5에 폰이 없다는 건 흑이 그러니까 이후 이제 C5 브레이크를 조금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자, 일단 비숍이 E3칸 전개가 되고요. 자, 나이트가 D5칸 오면서 자, 비숍에 대한 위협을 하는데 자, 비숍이 뒤로 빠지면서 진행이 됐어요. 자, 그 다음 여기서 이제 백이 처음으로 시간을 좀 쓰면서 고민을 했다는 건 이 오프닝, 그러니까 이제 전략적인 측면에서는 꽤 중요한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컴퓨터 평가로는 그냥 나이트 전개를 하고, 그러니까 여기서 이 나이트와 비숍 교환은 크게 문제가 없다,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자, 근데 비숍을 D2로 빼면서 자, 진행이 되는 모습이었고요. 자, 그리고 이제 비숍 B7 전개하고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나이트가 전개됐을 때 흑이 B4로 나이트를 공격하면서 경기를 풀어가죠. 자, 여기가 이제 한 가지 좀 갈림길이었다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자, 아르준은 나이트 교환을 피하는 쪽으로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조금 더 모던한 경기를 좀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해석할 부분도 있겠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rating이 자신이 높기도 하고, 그 다음에 아르준 특성상 되게 좀 모던한 플레이에서 그러니까 상대를 좀 흔들면서 경기를 푸는 그런 좀 느낌이 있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나이트가 교환됐다 그러면 이 포지션에 어떤 좀 다이나믹한 부분은 많이 사라졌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구조적으로 지금은 E 폰으로 잡는 게 어울리지가 않고, 그러니까 C폰으로 잡는 게 거의 확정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된다 그러면 이게 그 슬라브에서 그러니까 폰이 교환되면서 그러니까 대칭적인 모습이 돼버리거든요. 자, 그 다음 지금 같은 경우는 이 비숍 대각선이 누가 좋은가를 봤을 때 뭐 거의 비슷하다 정도로 평가하는 게 적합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흑이 공간적인 우위도 가지고 있고, 이 비숍은 A6를 이용해서 이 다른 쪽을 좀 확보할 수 있는 그 아이디어도 있겠어요. 자, 그 다음 백 같은 경우 결국 E4가 올라가면 그러니까 구조적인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사실 결국 퀸사이드에서 싸워야 되고, 그러니까 백도 어느 순간에는 비숍을 F1칸, 그러니까 재전개를 해서 뭐 이런 식으로 비숍과의 좀 교환이 만들어지면서 그러니까 사실상 거의 좀 대등한 형태가 된다, 뭐 이렇게는 정리가 될 것 같네요. 자, 근데 아르준 입장에서 자신이 백이기도 하고, 근데 또 플레이 스타일상 물러서고 싶지는 않았을 겁니다. 자, 나이트 E4가 되면서 자, 교환을 피하고 들어가는 모습이었고요. 자, 여기 퀸을 B6칸 배치하고요. 자, 그 다음에 C5로 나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이제 흑이 가지고 있던 모든 문제가 해결이 됐다라고 <laughs> 봐야겠죠. 그러니까 이 C5가 사실상 그 오프닝 개념적으로는 굉장히 좀 중요한 기점이거든요. 자, 이걸 얻게 되는 순간, 그러니까 오프닝적으로 백이 가지는 유리함은 없다라고 평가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지금은 이 퀸이 또 위치가 좋기 때문에 이 비숍 대각선도 충분히 중화를 시키면서 그러니까 오히려 이제 흑이 먼저 그러니까 룩을 쓰면서 또 이제 플레이할 수 있는 기회도 가질 수가 있겠어요. 그 다음 또 B4 폰이 그러니까 이제 흑에게 또 공간적인 그러니까 우위를 주는 측면도 있겠고요. 자, 나이트가 G5 칸에 가면서 자, 체크메이트, 자, 이런 이제 위협을 걸게 됩니다. 자, 이건 카탈란 형태에서 많이 나오죠. 자, 이렇게 되면은 나이트가 이렇게 이 C5 칸에서 교환되고 나서 그러니까 다른 나이트가 또 위치를 바꿔줄 수 있는 그 부분도 있겠어요. 자, G6를 유도를 해놨고요. 자, 여기서 C5 칸에서 교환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흑은 퀸 교환하자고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도 퀸 교환되고 나면 사실상 포지션의 다이나믹한 부분은 뭐 거의 없다라고 봐야죠. 자, 이거는 뭐 거의 대등한 상황, 그리고 흑이 결코 밀리지 않는 상황이라고 보는 게 적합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퀸이 교환을 피하는 자, 형태가 만들어졌고요. 자, 흑은 룩을 배치하면서 자, 오픈 파일 싸움을 준비합니다. 자, 룩이 C1에 오면서 퀸을 쫓아내버렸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룩 교환하고 나서 자, 퀸이 F3로 가면서 그러니까 상대를 흔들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F7에 대한 공격도 있고, 그 다음 뭐 나이트도 다소 그러니까 핀에 걸리는 그러니까 상황이라고는 할 수 있죠. 자, 퀸이 E8칸 가면서 일단은 이제 수비적인 자, 스탠스를 가져가고요. 자, 퀸이 E4에 가면서 또 다른 쪽을 노리려고 합니다. 자, 룩이 가서 이제 비숍을 지키니까 자, 퀸이 H4에 가서 자, H7을 자, 공격하게 됐고요. 자, 여기 H5로 일단 이 공격을 막아냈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백의 흔들기가 결국 자신을 흔들고 말았습니다. 지금 상황적으로 봤을 때 백이 좀 앞서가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 않다라고 좀 느껴지긴 합니다. 지금 흑이 오히려 오픈 파일을 가지고선 그러니까 좀 수습이 되고 나면 그러니까 룩을 침투시킨다거나 이렇게 이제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컴퓨터 평가로는 여기서 백이 그나마 자신의 플레이를 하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G4를 선택해서 뭐 사실상 이 상대 킹을 좀 물고 늘어지면서 그러니까 공격적인 플레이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퀸이 D4칸 오게 되면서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오히려 주도권을 가져가는 상황이 되고 말았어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도 약간 실수를 하면서 자, 이 기회를 놓치고 맙니다. 지금 컴퓨터 평가로는 이제 퀸과 이제 룩이 D5를 오는 게 정답이긴 한데 그러니까 룩이 먼저 오는 게 조금 더 좋았다고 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뭐 오목에서처럼 그러니까 4-3을 만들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이렇게 되고 이제 퀸만 이렇게 <laughs> D8칸 오게 되면 그러니까 사실상 더블 어택이 걸리면서 자, 이거는 이제 흑이 전술적으로 승리하는 모습이 된다고 합니다. 뭐 가령 이제 비숍이 E3칸 그러니까 먼저 피한다고 해도 자, 퀸이 오게 되면 나이트는 도망을 가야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되면은 이제 나이트가 어디론가 뛰면서 이제 그 discovered 공격이 가능한데 지금 나이트가 C3칸 들어가는 게 좋은 전략이 된다고 해요. 자, 근데 퀸이 먼저 오면서 일단은 위치를 잡아줬고, 자, 이러면 나이트가 돌아온다거나 해서 일단 좀 빠져나갈 수 있는 기회가 있거든요. 자, 백은 H4를 이용해서 일단 나이트를 먼저, 그러니까 나이트 전초기지를 확보하는 상황이 됐고요. 지금 흑은 섣불리 잡기는 애매하죠. 왜냐면 어두운 칸에 약점이 있으니까요. 자, 그리고 룩이 D7 칸에 오면서 드디어 4-3이 완성이 되는데, 자, 근데 여기서 blunder가 나오면서 자, 경기는 그대로 자, 흑의 손에 넘어가게 됐습니다. 자, 지금은 나이트가 잘 지켜졌고, 그 다음에 이제 퀸만 좀 어떻게 문제를 해결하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퀸이 문제라기보다 뒤에 있는 비숍이 공격당하는 게 문제죠. 자, 그래서 지금은 비숍이 F4에 나오는 게 최선의 플레이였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A7을 잡는 자, 이수가 물음표 2개, 자, blunder 판정을 받게 됐고, 자, 흑이 정확하게 비숍 A8으로 대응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퀸이 공격을 받았는데 지금 퀸이 갈 만한 데가 별로 없거든요. 자, 지금 어두운 칸들은 이제 다소 좀 잡혀있는 그러니까 모습이겠고, 자, 그렇다면 갈 수 있는 칸이 D4, 뭐 A4, 뭐 A6 이 정도밖에 없는데, 근데 지금 A6, A4는 그러니까 나이트한테 공격당하는 칸들이에요.
자, 그렇다는 거는 나이트가 빠져나오면서 공격당하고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이 잡힌다는 뜻이 되는 거겠죠. 자, 그렇다고 D4에 돌아오기에는 이건 이제 skewer에 걸려서 이 뒤에 있는 이 비숍이 잡히는 상황이 될 겁니다. 뭐 단순 나이트만 딱 피하게 되면 지금 룩이 앞서 있기 때문에 퀸이 도망가야 되는데 뒤에서 비숍이 잡히는 결과가 생기겠죠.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백퀸이 트랩 아닌 트랩에 빠졌다, 뭐 이렇게 <laughs> 평가하는 게 맞겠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아르준의 선택은 나이트 희생이었어요. 자, 나이트가 자신을 희생하면서 일단 상대 구조를 좀 망가뜨리게 됐고요. 자, 퀸이 A4로 빠져나가려고 하니까 나이트 B6가 따라 나오죠. 자, 이러면 나이트도 잘 지켜져 있고, 그 다음 여기서 또 이제 비숍에 대한 공격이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대각선이 열려서 A 칸이 공격을 받지만 지금은 나이트가 또 잘 지켜주고 있는 그 모습이겠고요. 퀸이 C2에 오면서 자, 나이트가 열어준 길을 이제 백이 퀸으로 이제 공략하려고 하죠. 자, 지금 비숍이 잡힌다 그러면 퀸이 이제 들어오면서 이제 퀸을 좀 괴롭히는 형태로, 그러니까 반복 무승부를 좀 노려볼 수 있겠어요. 자, 근데 여기서 킹이 F7 칸 오면서 약점들 칸을 자, 커버를 하게 됐고, 자, 이러면은 폰 2개 대 나이트 싸움이죠. 그러니까 폰 2개를 지금 백이 잡아내긴 했으나 지금 같은 경우 나이트 전초기지가 또 이제 좋은 칸이 확보가 돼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흑이 좀 잡아가는 경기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비숍이 먼저 공격에서 빠져나가고요. 자, 이러면 백이 노릴 수 있는 건 결국 그러니까 노출되어 있는 상대 킹을 노리는 것밖에 없습니다. 자, 근데 이제 기물이 이제 하나 둘씩 자, 교환되고 나면 자, 이거는 이제 버티기가 쉽지 않아지는 모습이죠. 자, 여기 먼저 자, 퀸이 가면서 폰을 되찾는 상황이었고요. 자, 퀸 침투는 또 퀸이 가면서 수비를 해줍니다. 자, 지금 기물 연계를 이용해서 전부 다 좀 커버가 돼 있는 그 상황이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퀸 교환하자고 이제 따라 붙습니다. 자, 퀸 교환은 사실상 이거는 백의 패배를 의미하죠. 자, 퀸 교환을 할 수가 없고요. 자, 다소 좀 반복이 되는데, 자, 이거는 이제 40수를 채워서 추가 시간을 받기 위한 전략입니다. 자, 지금이 36번째 수고요. 자, 근데 이후 전개 상황을 봤을 때는 백이 뭐 큰 진전을 만들지 못했고, 자, 결과적으로 여기서 40번째 수가 채워지게 됩니다. 자, 결국 백이 이제 G폰을 이용해서 상대 킹 앞을 조금 더 무너뜨리려고 하는데요. 자, 근데 여기서 그냥 비숍이 폰을 잡고 들어갑니다. 왜냐면 G6를 잡는다고 해도, 자, 이거 퀸 들어와서 그 퀸 교환이 강제되거든요. 자, 이거는 비숍 차이가 하나 드러났고, 그 다음에 흑이 이쪽에 또 폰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이거는 충분히 승리할 수 있는 상황이겠어요. 자, 킹이 올라가면서 G3 칸을 커버를 하지만, 자, 퀸 교환하자고 이제 계속 집요하게 들어오고요. 어떻게든 피하려고 하지만, 자, 그러니까 이제 폰을 내줄 수밖에 없고, 자, 일단 뒷공간 침투는 이어지는 체크가 또 없는 상황이겠습니다. 자, 반복 체크는 킹이 앞으로 나오면서 전부 다 커버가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체크가 전부 다 동이 나는 상황이 되고 말았습니다. 자, 퀸이 들어갔고요. 자, 그 다음에 흑은 이제 어두운 칸을 이용해서 자, 공략을 시작하죠. 자, 체크는 한 번 정도 더 들어가는데, 자, 여기서 퀸이 F4에 가면서 자, 아르준 에리가이시가 경기를 포기하게 됐네요. 자, 결과적으로 마티아스 블루바움이 또 한 번의 upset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러니까 또 지지난 라운드에 프라그나난다를 잡아냈던 또 이제 전력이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 승리를 바탕으로 마티아스 블루바움이 니알 사린과 함께 공동 선두에 올라가게 됐습니다. 자, 니알 사린은 이 단독 선두였던 파르한 막수드를 잡아내면서 자, 지금 가장 높은 곳에서 자, 두 선수가 또 다음 라운드 경쟁을 하게 됐네요. 자, 이번 대회 정말 이변도 많고, 네, 정말 좀 혼전 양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자, 과연 이 대회가 끝났을 때, 과연 이 맨 위에, 그러니까 이름을 올릴 선수가 누가 될지 정말 좀 궁금해지는 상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